여대생과 함께 근무하는 보직, 여학생, 여대생과 근무를 같이 선다고요? 말이 안 되는데 이런 보직이 있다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잖아. 맞잖아. 만약에 있어? 그럼 누가 쓰겠어? 내가 쓰지. 24시간 교대 근무 없이 풀로 365일 전역할 때까지 계속 써. 왜? 뭘 왜야? 그냥 내가 쓰겠다고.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Hyojasonim. 저는 90년대 공군에서 군 복무한 사람입니다. 필승! 이미 30년도 더 된 사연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겠지만 그 당시에도 필기시험과 신체검사, 체력검사를 통하여 선발했습니다. 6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훈련 후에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은 자격증에 맞춰서 특기를 받고 자격증이 없는 일반 지원자는 별도의 적성검사와 시험을 통하여 특기를 배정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 남을 때 자격증 무조건 따서 군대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럼 군대 가서 뭐해? 제초하거나 공구리 치거나 최전방 가거나 나처럼.
야, 승규야.
그럼 최승규.
너 다다음 주에 휴가 나간다며?
그렇습니다.
내가 먼저 좀 나가자.
그게 무슨...
아니, 먼저 좀 나가자고. 형 급한 일 있으니까.
아, 근데 그 효자매자.
야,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마지막이다. 내가 먼저 좀 나가자고.
알겠습니다.
자, 그 형이 휴가 갔다 와서 돈 줄게.
아니, 이번에 분명 주신다고.
아이씨, 누가 떼어 먹냐? 아, 준다고요.
아직도 부대 내 이런 사람들이 존재한다고요? 이젠 걱정하지 마십시오. 경찰 출신 형사 전문, 야전 장교 출신 군사건 전문가가 있는 캡틴 법률사무소가 여러분을 지켜드립니다. 상담문의 02-521-8520. 아, 예. 아, 캡틴 법률사무소죠? 아, 저희 부대 있게. 저는 보급 특기를 받아서 한 달간의 교육 후에 청주에 있는 모 전투 비행단에 배치를 받았는데요. 참고로 공군 전투기 조종사들과 정비사 등 비행 관련 근무자들은 5분 이내 24시간 언제든지 전투기 출격 준비가 되어야 하기에 조종사들은 부대 내 BOQ에서 생활하다 결혼 후에는 부대 내에 있는 관사 아파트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영내 생활하는 조종사들과 가족들을 위하여 부대 내 각종 편의시설, 위락시설 등이 있고 골프장도 그런 시설 중에 하나입니다. 마음대로 부대 밖을 못 나가니 부대 내에서 골프 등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입니다. 나는 탁구장 하나 있던데 라켓도 없는, 나도 못 나갔는데 나는 탁구장 하나 있고 공군은 90년대 골프장이 있네. <laughs> 여러분, 공군 갈 수 있으면 공군 가세요. 하지만 이러한 공군의 특성을 모르는 사람들은 나 같은 사람, 군대에 그런 시설이 있어도 되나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부대 재정 활성화를 위해 골프장을 일반 민간인에게도 개방하여 일반인들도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 당연히 골프장 운영을 위하여 골프장 캐디도 있었고 식당도 운영을 했습니다. 저는 장교회관이라고 조종사들의 식사, 골프장 관리, 라카 관리라는 곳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회관관리병 같은 거죠. 그리고 이 장교회관에는 일반인들도 오기 때문에 식당 내부도 사회 고급 식당처럼 꾸며져 있기에 전부 사복을 입고 근무를 했습니다. 머리도 장교처럼 기를 수가 있었고요. 처음 이곳으로 배치를 받았을 때 사복 근무에 젊은 캐디 여성들 그리고 아르바이트로 홀서빙하는 여대생들과 같이 근무를 하니 이게 군대인가 천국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천국이지 무슨 뭐 그게 군대야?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 부러워서 그래요. 그런 착각이 들었으나 참모총장, 사령관, 군 고위직, 고위 공무원 등의 의전 업무, 군인과 민간인이 혼재하는 인력관리에 엄청난 스트레스가 있었고 조종사들의 갑질도 있어서 보직 변경도 심각하게 고려한 적도 있었습니다. 별거 아니어 보여도 고위직 의전 업무가 이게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한순간의 의전 실수가 대대장뿐만 아니라 비행단장의 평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참모총장이나 사령관, 고위공무원 등이 올 때는 며칠 전부터 악몽을 꿀 때도 있습니다. 참고로 90년대이기 때문에 이런 의전 지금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때 만약에 뭐 털끝 하나 잘못했다? 바로 각 직급에 맞는 매뉴얼과 프로토콜, 그리고 의전 대상자의 취향, 안 먹는 음식, 선호하는 커피 브랜드 등 사전 계획에 따른 프로세스 진행, 나름대로의 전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식사 진행 시에는 대대장, 주임 상사도 나와서 지켜보며 초긴장 상태로 진행을 하고요. 이러한 사정을 모르는 동기들은 사복 입고 머리 기르고 여대생 그리고 캐디와 같이 근무한다고 꿀 빠는 정도가 아니라 천국에 살다가 제대한다고 부러워하는 동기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긴 합니다만 스트레스 모든 보직에 있습니다. 없는 보직 있어? 없어. 그럼 이런 환경이라도 이랬다면 괜찮지. 할만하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생활 같은 경우 내무반이 아니라 장교회관이라고 하는 별도의 건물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 같은 대대 고참들과는 두어 달에 한 번 정도 대대 사무실에 볼 일이 있을 때 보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고참들이랑 볼 일도 별로 없어요. 일병 때까지는 대대에 갈 때는 군복을 갈아입고 가다가 상병 때부터 귀찮아서 사복을 입고 갔습니다. 총 4명의 현역병이 근무를 했는데 상병 때 후임 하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재미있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골프장 담당인 후임병은 예의도 바르고 싹싹하게 비위를 잘 맞춰서 고참들과도 잘 어울렸습니다. 골프 실력도 프로급이라 장교들이 골프 레슨을 해달라고 개인적으로 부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곳의 분위기는 일반 군대처럼 빡빡하게 군기를 잡으면 업무에 지장을 줄 수 있기에 기본적인 군대 위계 질서를 유지하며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후임병이 대대 볼 일이 있어서 대대 사무실을 갔는데 문제는 평소 때처럼 사복을 입고 대대 사무실로 갔고 마침 장교회관 근무자들을 안 입고 바라보던 고참들 눈에 띄어서 아니 일병 새끼가 개 빠져가지고 무슨 사복으로 여길 와, 미쳤네 하면서 데리고 나가서 군기를 잡는다고 빠따를 때리고 주먹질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언제라고요? 90년대니까 공군에서도 이런 게 가능했습니다. 지금은 상상도 빠따질이요 주먹질이요 바로 날아간다 바로. 그날 후임병의 안색이 안 좋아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으나 아무 일도 없었다고 둘러대서 그냥 지나갔는데요. 문제는 다음날 대대 차원이 아니라 비행단 전체가 난리가 나게 됩니다. 군 고위층에서 직접 비행단장, 그러니까 소장급이라고 해요. 그분에게 요새 부대 관리를 어떻게 하길래 군대 내에서 폭력 사태가 발생하냐 문책하는 전화가 온 겁니다. 당장 대대장이 호출되었고 비행단장과 전대장, 대령급에게 호되게 질책을 당한 대대장이 얼굴이 하얗게 되어서 어안이 벙벙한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구타를 한 병사들은 곧바로 헌병대로 이송이 됐고 대대장이 하는 말이 우리 비행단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센 곳이라 정신을 못 차리겠다라고 하더군요. 그 후에 구타를 한 그 병사들에게 선처하라는 조치가 내려져 다행히도 일주일 만에 돌아왔고 그들은 조용히 군생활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그 비행단에서는 이 후임병을 아무도 터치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후 저녁을 같이 하면서 제가 물었습니다. 야, 너 솔직히 나한테만 얘기해봐. 너 무슨 백 있냐? 후임병은 자기는 백이 없다고 우겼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캐물었습니다. 그러더니 조용히 질문을 하더군요. 혹시 땡땡땡 장군님 아십니까? 땡땡땡 장군? 모르는데 근데 아 잠깐만, 이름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잠깐만, TV 뉴스에서 들어본 것 같은데 혹시 전에 국방부 장관? 후임병은 에 맞습니다. 그러니까 깝치지 마십시오. 야, 백이 없는 곳이 없네. 근데 90년대면 사실 더 심했을 것 같기도 하고, 사실은 이런 꿀보직들 아무나 이런 거 들어온 건 아닙니다. 그쵸? 그리고 90년대 골프를 장교들에게 알려줬다? 일반 사람이냐? 아니라고. <laughs> 그러더니 그분이 자기 외삼촌이라고 하더군요. 예나 지금이나 꿀보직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운이 좋게 아무런 백은 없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흘러서 제대 날이 가까워 오랜만에 정말 군복을 꺼내 예비군 마크를 달고 보니 그 군복을 입고 훈련하던 훈련병 시절이 떠올라서 기분이 묘해지더군요. 그러니까 군복을 입을 일이 없는 거예요. 이 보직 특성상. 어쩌다가 한번 휴가 나갈 때나 아니면 특별한 날에만 입으니까. 군복 안쪽에는 훈련병 땡땡땡이라고 서툰 바느질로 꿰맨 명찰이 붙어 있었습니다. 훈련병 시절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군복을 입고 제대 신고를 하고 부대 밖으로 나오니 가슴에 아쉬움과 개운함이 교차하더군요. 이상으로 여대생과 같이 근무하는 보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들어오는 후임 여러분 잘해주셔야 합니다. 인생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상 꿀! 포! 근데 정신적으로는 여러분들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던 보직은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의전이라던가 이런 거나. 하지만 갈 수 있으면 뭐다? 바로 가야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스트레스 안 받는 보직이 있나? 어? 없어요.